이번 영상은 처음 차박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차박 준비부터 차박 때 해야 할 일들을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내 차량 평탄화 방법 찾아보기. 먼저는 인터넷이나 유튜브로 내 차량과 비슷한 차박 평탄화를 찾아보세요. 차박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평탄화입니다. 차 안에서 자는 건데 불편하게 자면 다음에 차박 안 하고 싶을 거예요. 최대한 편하게 잘 수 있도록 평탄화 방법을 찾으셔야 해요. 제 유튜브 채널에 경차랑 에스유브이 평탄화하는 방법 영상 있어요. 참고하세요. 평탄화 매트 찾아보기. 평탄화 하는 방법을 알았다면 이젠 평탄화 매트를 찾아보세요. 매트 종류는 정말 다양해요. 그렇지만 푹신하고 설치가 편한 매트가 좋겠죠. 자신이 단단한 매트를 좋아하는지 푹신한 매트를 좋아하는지 생각해보고 차박 매트 후기를 보고 선택하세요. 저는 조금은 단단한 놀이용 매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가볍고 설치가 빨라서 좋은 것 같아요. 차박 장소 찾기. 차박하실 때 주변에 사람이 너무 없으면 위험해요. 어느 정도 사람들이 있는 곳을 선택하시고 특히 처음 차박하실 땐 화장실이 있는 곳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화장실이 있고 없고에 따라 만족도의 차이가 커요. 그리고 차박용품보다 장소를 먼저 고르는 이유는 장소에 따라 용품이 조금씩 달라져서 장소를 선택한 후에 용품을 준비하세요. 차박용품 구입하기. 장소를 고르셨다면 필요한 용품을 구입해야 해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구입하지 마시고 첫 차박을 한 후에 추가 구입하세요. 처음엔 간단한 필수 용품으로 가볍게 시작하세요. 저는 처음 시작할 때 버너, 그릇, 수저 세트, 집게 가위, 컵, 프라이팬, 냄비, 물통, 씻는 물통, 물티슈, 휴지, 접이식 테이블, 건전지식 전구, 이불, 가벼운 겉옷 이렇게 챙겼었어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일회용 용품은 최대한 안 쓰는 쪽으로 했습니다. 차문과 트렁크 문을 열고 싶다면 실내등 끄기. 차 문을 열면 실내등이 자동으로 켜지는데요. 그대로 두면 배터리가 방전이 돼요. 그래서 실내등을 꼭 꺼주셔야 돼요. 그리고 트렁크 문을 열면 트렁크 안쪽에 실내등이 켜져요. 이 실내등은 트렁크 문 쪽에서 꺼줘야 해요.
고리로 잠금 장치를 잠궈줘야 되는데 상세한 설명은 위에 카드 영상을 클릭해주세요. 차 안에서 잘 때 창문은 살짝 열어두기. 차 안에 잘 때 공기가 하나도 안 통하면 위험해요. 꼭 살짝 열어놓으세요. 여름엔 손선풍기, 겨울엔 손난로 준비하기. 여름엔 차 안이 뜨거워져서 더위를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차 위에 돗자리로 덮거나 손선풍기 꼭 챙기세요. 겨울에는 저체온증이 올 수 있으니 손난로는 필수입니다. 부탄가스는 꼭 밖에 두고 자기. 혹시라도 가스가 새어나올 수 있으니 주무실 때는 꼭 밖에다 두고 주무세요. 설거지는 바로 하기. 차박할 때 제일 귀찮은 건 설거지예요. 그러니 설거지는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아요. 쓰레기는 가져오고 뒷정리는 깔끔하게 하기. 저는 차박할 땐 쓰레기 봉투 꼭 가지고 다녀요. 요즘 뒷정리를 하지 않아서 차박지가 많이 막히고 있는 상황이에요. 차박하시는 분들은 나만 생각하지 마시고 환경과 뒷사람을 생각해주세요. 차박지가 막히면 결국 내 손해입니다. 꼭 부탁드려요. 클린 캠핑 해주세요. 그 밖에 제 유튜브 채널엔 차박시 노하우와 좋은 장소들 영상이 있어요. 필요한 영상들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들 안전하고 즐거운 캠핑 되세요.